두 번째 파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각도 부분인데요. 사실 각도의 패턴 블럭이 최적화되어 있지 않아요. 그런 얘기를 드리려는 건 아니고요. 음, 이번 부분에서는 각도를 지도할 때 교육과정상에서 어, 문제점이라고 하기보다는 저희가 반드시 교사들이 보충해줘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선생님들과 같이 알아보고 어떤 식으로 해결할 수 있을지, 그때 이제 필요한 교구와 그것을 온라인 플랫폼, 패턴블럭 온라인 플랫폼에 되게 훌륭한 메뉴가 있거든요. 그것들을 같이 한번 실습해보는 식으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각도를 위해서 필요한 교구는 사실 각도기죠. 각도기 있고요. 자, 그래서 선생님들과 교육과정을 한번 살펴보려고 해요. <clears throat> 지금 보시면 요거 이제 연구 결과에 따른 건데 우리나라 교과서에 나오는 각도의 범위들을 이제 분석해 놓은 거예요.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여기에 치우쳐져 있어요. 백팔십 도 안에서의 각만 대부분 나오고 있고요. 백팔십 도 이상의 각은 다뤄지지 않고 있어요. 요것도 제가 고민해 봤거든요. 모든 이유는 각도기 때문이 아닌가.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각도기가 반원 각도기예요. 그래서 그 이상의 각은 측정이 어렵기 때문에 교과서에 싣기 힘든 거죠. 네, 이게 뇌피셜입니다. 어쨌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생겨나는 부분, 요거 딱 한 번 나와요. 교과서에. 이렇게 나오는데 얘는 측정 불가해. 근데 교과서에 문제로 나와요. 측정해보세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반원 각도기로 측정이 어려워요. 합과 차를 이용할 수는 있지만 합과 차는 그 이후 차시예요. 네, 요거 이후에 합과 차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런 어려움들이 있다는 거. 그래서 아이들이 그 각에 대한 경험이 되게 중요한데 백팔십 도 이상의 각을 배우지 않은 상태에서 익숙하지 않잖아요. 근데 그 동일한 단원 내에서 또 이게 나와요. 후반에 가면 삼각형 세각의 합의 크기, 그 다음에 내각의 합의, 합의 크기를 이제 더하게 하는데 한 단원에서 아직 백팔십 도 이상의 각들을 익히지 못한 상태에서 내각의 합도 알아야 되고 백팔십 도와 삼백육십 도를 아이들이 또 이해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려움들이 있다. 요게 사실은 지도서의 주안점에 나와 있거든요. 아이들이 백팔십 도와 삼백육십 도에 대한 많은 경험이 필요하고 그게 이제 후에 나오는 내각의 합의 크기를 아는 데에 필수적이기 때문에 알아야 된다라고 주안점에 적혀 있는데 방법은 안 알려줬어요. 네, 이제 그게 좀 어려움인 거죠. 그리고 이것도 힘들었는데 자, 오 학년에 가면 이거 나와요. 이거 모두가 또 힘든 시간 점대칭 도형, 점대칭 도형에 가서 백팔십 도를 돌렸을 때 백팔십 도에 대한 경험도 부족해서 아직 개념의 형성이 안 되었는데 어, 돌리래요. 심지어 회전각까지 나옵니다. 이러면서 아이들이 어려움을 겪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인가. 많은 조작 활동을 통해서 아이들한테 백팔십 도 이상의 각들을 어, 많이 경험할 수 있게 해줘야 된다. 그때 필요한 교구가 이 원형 각도기입니다. 얘가 저희 학교에 집에 있는 줄 알았는데 없어서 부랴부랴 이제 구입을 하러 영재문구, 원주에 사시는 선생님도 아시죠? 제일 큰 문구점인데 없는 거예요, 원형 각도기가. <laughs> 그래가지고 여기저기 급한데 인터넷 주문을 못 하겠는데 <laughs> 그래서 동네 문구점을 찾아서 어쨌든 이렇게 구해오긴 했는데 얘는 사실 조금 부족해요. 여기 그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요 바늘이 있어서 이제 회전시킬 수 있어야지만 아이들이 회전각 이해라든지 아니면 각을 측도하는데 조금 더 편리하거든요. 그래서 원형 각도기는 저는 필수라고 생각해요. 각도 지도, 지, 지도하실 때. 그래서 원형 각도기를 구입하시는 거를 꼭 필요하다고 말씀드리고, 그리고 그때 구입하실 때는 요거 바늘이 있는 걸 구입하시는 게 좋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지금 우리가 같이 이 원형 각도기를 사용해 볼 수 없기 때문에 대체할 수 있는 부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요렇게 패턴블럭 사이트 교구 플랫폼에 들어가시면 요 기능이 있어요. 이게 굉장히 훌륭하더라고요. 제가 또 지금 주소를 공유해 드릴게요. 자, 채팅창에 주소 올렸습니다. 선생님들 들어가 주시고 저도 들어가겠습니다. 요거 사실 메뉴가 되게 간단해서 하나하나 소개해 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다른 점, 특이점들만 말씀드릴게요. 그 우리 실물 교구, 패턴 교구와 요게 달라요. 여기는 지금 직각삼각형이 포함되어 있다는 점, 요게 다르고, 선생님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색은 전 세계 공통이다. 나머지들 보시면 네, 딱 이렇게 고유한 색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들께서 사용해 보실 만한 게 요거예요. 요거. 요거 이제 아이들이 외곽선만 보고 패턴블럭 이용해서 요거 채워내는 거거든요. 요거 이제 다 자유탐색 활동에서 활용하시기 좋아서 소개해 드리고요. 나머지는 선생님들께서 조작하신다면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저희가 하려고 하는 건 요거, 요 아래쪽에 각도기 모양 보이시나요? 각이 있어요.
네.
각. 네, 그거 클릭하시면 요게 뜰 겁니다. 네, 뜨자마자 이렇게 막 만지고 싶죠. 네, 요거 굉장히 훌륭해요. 이 자체로도 저는 각도 학습할 때 되게 훌륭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뭐를 꼭 측정한다기보다는 이렇게 회전했을 때 생기는 각 있잖아요. 요 회전각들. 요게 되게 중요한 요소인데 교과서에서는 회전각이 다뤄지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회전해 보면서 구십 도에 대한 감각, 뭐, 아, 백삼십 도에 대한 감각, 그리고 아까 우리가 보완해 줬어야 되는 부분들 백팔십 도도 만들어 볼 수 있고요. 백팔십 도 이상의 각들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얘를 이용하다 보면 우리가 드디어 삼백육십 도에 대한 개념을 찾을 수 있어요. 네, 짜잔, 삼백육십 도. 네, 이렇게 아이들하고 어, 활-, 요것만 가지고 활동하시면서도 각에 대해서 충분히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의 문제가 애들이 많이 갖는 각도에 대한 오개념이 있어요. 변의 길이가 각도의 크기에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해요. 네, 사실은 그 영향을 미치지 않잖아요. 그래서 음, 요런 식으로 지금 변의 길이가 변하지만 네, 각도의 크기에는 변함이 없다는 거, 이런 것들이 아이들에게 어, 간단하게라도 짚어주시면 그러한 오개념들은 쉽게 해결할 수 있다는 점, 음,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 패턴 블럭을 이용해서 또 이 각도기를 이용해서 어떻게 활동할 수 있을까? 선생님께 제가 문제를 드릴게요. 패턴 블록 두 개의 조각을 사용해서 이백사십 도를 만들어 보세요. 네. 지금 선생님들 패턴 블록 조각 두 개랑요. 그 다음에 이 원형 각도기 사용하셔서 이백사십 도 만들어 보시겠어요? 패턴 블록이요. 옮길 때요. 이렇게 고개 이렇게 갖다 대시면 손가락 모양이 딱 나타나요. 그래서 이렇게 드래그 하시면 됩니다. 짜잔. 지우실 때는요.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클릭하셔서 지우시면 되고, 각도기 저는 조금 애먹었어요. 얘는 요렇게 요, 요거, 요, 요, 요거, 요거 요렇게 늘리면 커지고요. 요렇게 줄이면 작아지고요. 얘는 이제 밑선 옮길 때는 요 영 도라고 적혀 있는 걸 옮기시고요. 그 다음에 얘 자체를 옮기고 싶을 땐 요 음영 처리되어 있는 부분을 이렇게 옮기시면 돼요. 네. 어, 되게 신박하지 않나요? 저는 굉장한 아이템.
멋져요.
그쵸? 네. 네. <laughs> 감사해요. 네? 이렇게 혹시 하지 않으셨어요? 이백사십 도 만들어 놓고, 자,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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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신 건 아니에요? 명신쌤?
맞습니다. <laughs>
<laughs> 역시 네, 네, 예상 아닙니다. 네, 그렇습니다. <laughs> 이런 식으로 아이들하고 쉽게 그리고 재밌게 패턴 블록도 이제 익숙해질 수 있고, 또 각도에 대해서도 어, 그리고 각도기 활용에 대해서도 어, 아이들과 활동하실 수 있다는 거 소개해 드렸고요. 다시 돌아와서 어, 지금 제가 아까 누가 문의 주셨는데 이 화면 공유는 아이패드예요. 그래서 아이패드를 전체를 그냥 공유를 하고 있거든요. 네. 익스플로러에서는 실행이 안 됩니다. 크롬에서 네, 실행이 되고요. 아이패드에서도 실행이 돼요. 요거는 아예 이렇게 어플로 나와 있어요. 제 안드로이드는 확인을 안 해봤어요. 네, 이렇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무료인 게 제일 좋아요. 이 사이트는. 네, 무료고요. 되게 다양한 플랫폼들이 있어요. 후반부에 제가 이 교구 이용할 수 있는 사이트 한 세 가지 정도 소개해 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때 조금 더 자세히 짚어드리도록 할게요.